안녕하세요. 수익남입니다. 자, 이번 주 관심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관심 종목은 대선 테마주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고요. 대선 끝난 지는 한 구 개월 정도가 지난 상황인데, 지금 대선주를 보기에는 좀 이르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어, 제 생각에는 지금부터 어, 대선주들 움직임은 이제 시작이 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는 종목 중에 이제 남선 알리, 알미늄이라는 종목이 있, 있습니다. 이게 원래는 이제 이낙연 관련주였죠. 근데 이 종목이, 음, 이천십팔 년 시월 달부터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 대선 끝나고 한 일 년 오 개월 정도 있다가 이제 움직인 종목인데요. 어, 이낙연 관련주로 움직인 종목인데 바닥권에서 팔백 퍼센트, 칠, 팔백 퍼센트 상승을 한 종목입니다. 어, 사실 어떤 테마가 이렇게 칠, 팔 퍼센트, 칠백, 팔백 퍼센트의 어, 꾸준한 종목들을 만들어내는 테마는 우리나라에는, 어, 대선 테마주가 거의 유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남선 알미늄이, 어, 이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물론 이제 그때보다는, 어, 시점이 분명히 빠른 거는 사실이지만, 어, 일단 뭐 얼마 후에 이제 총선이 있죠. 일 년 훨씬 남은 시점이긴 하지만 또 총선이라는 그런 이벤트가 남아있고, 어, 또 여-, 최근에 여러 정치 상황을 좀 감안을 봤을 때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최근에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어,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대선 테마주도 흐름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그 선두에 서 있는 종목이 바로 이제 오파스넷이라는 종목이죠. 어, 어, 지금 많이 오른 상황이에요. 많이 오른 상황인데, 어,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대선 테마주들 상승률이 큰 것들은 육백 퍼센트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흐름이, 어, 보통 나오죠. 그래서 이 어, 동신건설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서 거의 한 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었던 종목이고, 어, 그리고 또 뭐 애니눈 같은 종목들도 예전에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뭐 삼천 원, 어, 짜리 종목이 삼만 원까지 갔기 때문에 이것도 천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을 나타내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계속 나타날 거예요. 종목들이 어, 나타나고 상승하고 또 죽고 또 상승하고 죽고 뭐 이런 상황들이 계속 이제 반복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 중에서 이제 한동훈 관련주들 흐름을 이제 지켜봐야 되겠죠. 오파스넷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금속, 극동유화, 뭐 부방, 오리콤, 노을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 바닥 구간에서 오파스넷을 제외하고는 크게 상승한 종목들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재료가 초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부담감도 덜하죠. 왜냐하면 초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할 날과 상승할 여지는 많지만 어, 지금 주가가 지금 주가 수준에서 크게 상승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또 장점도 있고, 그래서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최근에 이나, 그 이낙연 관련주도 흐름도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그 선두에 서 있는 종목이 바로 이제 남화토건입니다. 어, 육천 원, 칠천 원 했던 종목이 거의 지금 만 천 원까지 금요일날 상승했다가 반납한 모습인데요. 어, 이, 이낙연 관련 종목 중에서 남화토건이 좀 많이 움직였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알, 남선알미늄도 최근에 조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주연테크 이런 종목들도 바닥에서 점차 모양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이제 김동연 관련주라고 할 수 있는 피엠풍년, 어, 그리고 뭐 에스지글로벌, 대현 이런 종목들도 움직임이 어, 시작이 되는 어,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가장 먼저 봐야 될 것들은 이 대장주를 먼저 봐야 됩니다. 사실 대장주를 먼저 봐야 돼서 저도 이제 오파스 넷이, 넷이라고 한, 넷이라고 하는 종목, 그리고 이 피엠풍년, 그리고 남화, 토건 요렇게 종목을 이제 우선 보고 있거든요. 어, 특히 이제 오파스넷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어, 매집 흔적이 분명히 이렇게 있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주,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좀 어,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럼 지금 이제 만 원이 된 상황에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 동력은 어, 있느냐라고 질문을 해보면 충분히 저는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이, 이 종목의 최소 목표가는 이 앞에 숫자가 이 바뀌어야 될 거예요. 일자가 아니고 다른 숫자가 와야 될 것 같다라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어, 그렇게 어, 시나리오를 짜고 들어간다면 아직까지도 충분히 어, 주가가 어, 상승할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여지죠. 근데 이제 어, 이런 것들은 지금 아직까지 고가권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한데, 이 중간중간에 계속 이렇게 어떻게 보면 장중에 조정 구간이 있어서 어, 좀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에, 주가가 상승할 때 빨간불에 사지 마시고 어, 마이너스가 들어갈 때 그때쯤에 조금 조금씩 계속 사 모으는 전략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김동연 관련주들 중에서 이제 대현이라는 종목, 이런 종목들도 최근 움직임이 좋은, 좋은 종목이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쭉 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선 테마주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그 뭐 사우디 관련 종목들도, 네옴시티 관련 종목들도 좀 움직이긴 하지만 뭐 움직였다가 금방 죽고 또 새로운 테마 생겨나고 또 움직였다가 죽고 뭐 이런 경우가 좀 많이 있어서 음, 이 대선, 지금 이제 방금 막 시작된 대선 테마주들을 중심적으로 지켜보고 매매에 참여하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 이제 최근에 저희 멤버십 통해서 대선주들 말씀드리고 있고 대선주들 집중적으로 좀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어, 아직 멤버십 가입 안 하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 통해서 많은 종목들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